안녕하십니까, 미주놀 팀장입니다. 지금 녹음하는 시간이 12월 7일 오전 9시 58분입니다. 서부시간 기준. 지금 시장이 후끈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무려 놀라지 마십시오. 나스닥이 3% 이상 급등하고 있는데요. 자, 오늘 영상은 네 가지 주제로 준비했습니다. 오랜만에 이런 영상을 준비하게 돼서 너무나 기쁜데, 첫 번째, 시장이 이렇게 반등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두 번째, 과연 산타 랠리까지 이어질까? 세 번째, 그런데 이게 불안한 마음은 무엇일까? 네 번째, 이런 장에서는 어떤 매매를 해야 될까? 여러분, 요 네 가지 주제를 가지고 잠시 전하는 말씀 듣고 돌아와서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큐!
울산에 살고 있는 은희입니다. 저는 미주놀이 처음 시작했던 1년 전부터 함께했던 찐팬이었는데요. 미주놀의 멤버십 영상을 통해서 매매 팁을 받고 있습니다. 강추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남 양산에 살고 있는 김장헌입니다. 미주놀을 처음 시작했던 6개월 전부터 왕팬이었습니다. 미주놀 멤버십 영상을 통해서 엄청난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어서 오세요.
캘리포니아에서 살고 있는 50대 소피아입니다. 미주놀과 함께 한 지는 4개월 정도 됐고요. 아무것도 모르는 저에게 주식을 제대로 할 수 있게 고기를 잡아주는 것이 아니라 고기 잡는 방법을 알려주는 미주놀을 진심으로 추천합니다.
중국에 살고 있는 최현창입니다. 저는 미주놀이 처음 시작했던 1년 전부터 함께 했고요. 그때부터 찐팬이 되어서 지금 멤버십 영상까지 같이 하게 되었는데요. 멤버십 영상을 통해서 아이들의 대학 등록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도움이 많이 됐고요. 정말 강추합니다.
경남에 살고 있는 이현입니다. 저는 미주놀이 처음 시작했던 1년 전부터 함께했던 찐팬이었는데요. 미주놀의 멤버십 영상을 통해서 미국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얻는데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강추합니다.
미국 뉴저지에 살고 있는 제시카입니다. 저는 미주놀이 처음 시작했던 1년 전부터 함께했던 주린이 중에 주린이였습니다. 공부하는 채널 미주놀의 멤버십 영상을 통해서 너무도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캐나다에 살고 있는 박정림입니다. 저는 미주놀이 처음 시작했던 1년 전부터 함께하고 있는 찐팬인데요. 미주놀 멤버십 영상을 통해 종목들을 추천받아 많은 수익이 나고 있으며 매일매일 주식 투자에 도움이 되는 비법들을 배우고 있어요. 미주놀 멤버십 강추합니다.
런던에 살고 있는 제니스입니다. 저는 미주놀이 처음 시작했던 1년 전부터 함께했던 찐팬이었는데요. 미주놀의 멤버십 영상을 통해서 하락장에서도 정신줄 꽉 부여잡고 상승장에서는 FOMO하지 않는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강추합니다.
광고 영상 제작에 동참해 주신 우리 미주놀 가족 여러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여러분, 제가 좀 전에 올려드렸던 요거 시장이 왜 이렇게 반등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우리가 좀 현장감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가 공부하는 분위기로 좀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오케이. 자, 일단 FOMC 12월 15일에 FOMC가 굉장히 중요한 거 아시죠? 요거 그쵸? 요때. 근데 여러분, 지금 딱 FOMC 앞두고 오늘이 날짜가 12월 7일이니까 아직 한 8일 남았잖아요. 근데 지금 미국에서도 정확하게 제가 설명드릴게요. 완전히 반반으로 쫙 나뉘고 있어요. 반반. 뭐 모건 스탠리, 뭐 골드만삭스, JP 모건 체이스 반반으로 나뉘고 있어요. 어떤 반? 상승장을 이야기하는 쪽, 아직은 아니다라고 이야기하는 쪽. 아직은 아니다는 이제 하락을 얘기하겠죠. 그렇죠? 그 이유가 뭐냐면 그만큼 지금 시장이 여러 가지 변수들이 얽히고 설켜 있다는 것을 의미해요. 조금 후에 이제 올라가는 통킹 뉴스 때 큰 그림의 이 추세에 지금 또 한 가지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미국과 중국의 관계잖아요. 중국이 미국이 바이든 대통령이 최종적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두 달 앞으로 벌써 두 달밖에 안 남았어요. 베이징 동계올림픽에 선수단만 파견하겠다고. 그 이유를 달아서가 위구르족의 인권 문제 해결이 되지 않았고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했더니 뉴질랜드에서도 동참하고 나섰고 분위기가 그랬더니 중국에서 뭐라 그러냐면 너네들한테 초청장도 보내지 않았어 하면서 응징한 대가를 치르게 해주겠어. 막 미국하고 중국의 분위기가 안 좋다는 거는 전체 세계의 경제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핵심 요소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뉴스를 녹음하는 시간이 딱 오늘 12월 7일 화요일 오전 10시잖아요. 기분 좋은 비정상이죠. 나스닥이 플러스 3.17, S&P 500이 플러스 2.15, 다우가 플러스 1.48. 야, 여러분 3% 가까이 오른 적이 최근에 있었나? 없었죠. 일단은 비정상입니다. 기분이 좋긴 하지만 비정상은 비정상이죠. 그렇다면 시장이 이렇게 급반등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혹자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미크론이 이제 오미크론이 뭐 감염력은 높지만 뭐 걸려도 별 뭐 치사율도 안 나오고 시장을 너무 얇게 이해하고 계신 거예요. 오미크론 때문에 시장 빠진 거 아니에요.
오미크론은 그냥 맛배기에 불과했던 거예요. 시장이 빠졌던 가장 큰 이유는 그렇죠. 테이퍼링에 이은 금리 상승에 대한 그게 가장 큰 이슈였던 거예요. 오케이. 아직 오미크론에 대한 확실한 결과가 안 나왔어요. 초창기, 지금 초기 1차 데이터 정도만 나왔지. 그럼 이러다가 또 오미크론 뭐 걸려가지고 누가 죽었다더라, 사망자가 속출한다더라. 그럼 시장이 폭락할까요? 폭락은 아니고 조정은 받겠죠. 자, 그렇다면 지금 시장이 반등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렇죠. 물론 이제 오미크론은 아예 아니라는 건 아니에요. 영향은 있지만 메인 영향은 아니라는 거죠. 그동안 시장을 눌렀던 악재라고 일컬어지는 것들이 있잖아요. 악재, 그렇죠? 악재. 예를 들어서 뭐 인플레이션, 그 다음에 고용의 문제, 또 유가의 문제, 거기에 뭐 오미크론, 뭐 테이퍼링, 그 다음에 가장 큰 것 금리, 그렇죠? 이 문제가 어느 정도 지금 소화되고 있다는 거예요. 소화. 해결이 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시장이 제일 싫어하는 게 뭐라 그랬죠? 악재. 악재도 싫어하지만 악재보다 더 싫어하는 게 불확실성. 불확실성. 불확실성이라고 하는 거는 뿌연 안개와 같은 거거든요. 그동안 이러한 문제들 때문에 시장이 한 2주 동안 조정을 계속 받았는데 이제는 시장이 일종의 내성이 생긴 거예요. 내성. 그리고 이런 악재에 대한 이제는 저항력이 생긴 거예요. 그러면서 눈치 보고 있던 저가 매수세들이 들어오기 시작한 겁니다. 시장이 상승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거거든요. 자, 여러분 보십시오. 여전히 금리에 대한 금리 올릴 겁니다. 내년에. 근데 왜 이렇게 나스닥이 3% 넘게 상승하죠? 금리를 내릴 거라고 기사가 나왔나요? 아니지 않습니까? 결국 이런 악재들, 불확실성의 악재들을 시장이 충분히 소화하는 시간이 거치게 되면 시장은 상승한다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산타랠리가 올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올 것 같습니까? 안 올 것 같습니까? 둘 중에 하나죠. 오든지 안 오든지. 저는 온다에 한 표. 온다에 한 표. 지금 미국 현지에서 보면 제가 수업 때도 보여드렸지만 가스값이 8주 연속 하락하고 있어요. 사람들의 소비 문화 줄지 않고 있어요. 제가 매일매일 타겟이나 코스코나 뭐 이런 곳을 계속 직접 가서 보거든요. 물건들이 작년과 또 달라요. 몇 달 전과는 또 달라요. 분명히 이런 부분들이 이제 코스코라든지 타겟이라든지 이런 이제 종목들의 4분기 실적, 뭐죠? 달러트리도 마찬가지고 좋게 나올 건데 소비가 지금 움츠러들지 않고 있다라고 하는 것. 오케이. 미국 현지에서는 오미크론 때문에 외출을 자제하는 것도 없어요. 그냥 부스터샷을 더 맞겠다라고 하는 긍정적 효과가 나타나고 있는 거죠.
산타랠리가 온다라고 팀장님 확신하는 것 중에 하나는 이제 곧 4분기 실적 발표, 강력한 우리의 우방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와우. 여러분, 3분기 실적이 좋았던 기업들, 1분기 좋았고 2분기 좋았고 3분기 좋았던 기업들이 4분기의 실적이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좋을 확률이 90%가 넘습니다. 왜냐하면 특히 제가 이야기하는 나스닥 종목들은 뭐 애플도 마찬가지고요. 정말 4분기 장사해서 1년을 먹고 산다라고 하는 말이 있을 정도로 4분기의 시장이 굉장히 중요한 공을 들이고 있는데 그 소비 시장이 나쁘지 않다는 거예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여기 세 번째. 그래도 불구하고 불안한 마음은 왜 그럴까? 불안한 마음. 불안한 마음이 있는 게 정상 아닐까요? 지금 불안한 마음이 없으면 안 되죠. 왜냐하면 지난 12월 1일 이후로 지금까지 거진 일주일 동안 시장이 우리한테 보여준 모습은 하루는 급등, 하루는 급락, 하루는 급등, 하루는 급락, 하루는 급등, 하루는 급락, 급등으로 출발해서 급락으로 꼬꾸라지고, 정말 우리가 이거를 CWM 마켓이라고 표현을 했잖아요. 우리 라니만, 우리 미가들 다 아시죠? 그러한 잔재들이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에 불안한 건 당연한 거예요. 근데 저는 이걸 불안이라는 거를 여러분 어떻게 승화시키시냐면 리스크 관리로 승화시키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마지막입니다. 이런 장에서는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 걸까? 자, 많은 분들이 우리 미주놀 멤버들은 또 주린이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을 자꾸 하시냐면, 와, 시장 좋다, 올라타자. 첫 번째 이제 올라타자 전에 후회를 하십니다. 아, 더 살걸. 어저께 폭락장이었는데, 아, 어제 엔비디아 280까지 떨어졌었는데, 어제 테슬라 1000불 깨졌었는데, 아, 내 안 사고 뭐 했지? 거봐. 무조건 떨어졌을 때 사야 된다니까. 잘못된 겁니다. 잘못된 겁니다. 이런 식의 누적이 되면 꼭지에 사게 돼요. 꼭지에. 자, 제가 팁을 한 가지 전해드릴게요. 자, 12월 한 달 동안은 우리가 A반, 나사 뭐 할 것 없이 저항선 지지선 공부 계속하고 있잖아요. 자, finbiz.com을 딱 들어가시면 여기 클릭하시면 직관적으로 사이트 열리죠. 마음에 드신 종목을 찍어보세요. 더블 클릭, 따닥, 왼쪽 마우스. 그러면 자동으로 AI가 그은 저항선 지지선이 나오는데, 자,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애플입니다. 애플 좋은 종목이에요. 잘 가고 있어요. 어디가 있죠? 여기가 있죠. 지지선을 이탈해서 위에가 있죠. 이런 종목은 아직 사면 안 돼요. 정확하게 말하면 아직 늦었어. 늦었어. 이때 샀어야지. 이때 샀어야지. 아, 이때 왜 진짜 알려주시지? 멤버십 때 다 알려드렸어요. 그러니까 멤버십 드셔야 된다니까. 이때 샀어야죠. 이때 샀어야지. 응?
다시 한번 이때 사고 이때 사고 이때 사셨어야죠. 저희가 애플 같은 경우는 멤버십 영상에서 총 두 차례에 걸쳐서 추천드렸던 종목이거든요. 이때 이때 사셨으면 엄청난 수익을 얻었을 텐데 이때 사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무리 애플이 아니라 애플 할아버지라도. 요 저항선 위로 들어가면 사면 안 돼. 안 돼요. 안 돼. 내려올 거예요. 다시금. 자꾸 이런 사는 습관을 들이게 되면 상투 습관이 배이는 거예요. 아주 안 좋은 겁니다. 이게 지금 전해드린 팁입니다. 알고 계셨더라고요. 그러면은 저희 미주놀 <laughs> 멤버십이 아니라 미주놀 방송 들으실 필요가 없어요. 자, 보세요. 엔비디아 볼까요? 더블 클릭. 동일합니다. 자, 저항선 지지선 지금 어디가 있죠? 딱 중간 가 있죠. 그럼 엔비디아는 더 사면 되나 안 되나? 된다. 팀장님, 엔비디아 악재가 너무 많이 나왔는데요. ARM 그 인수권도 뭐 어쩌고 저쩌고 하고 지금 뭐 지금 코인 시장도 불안해가지고 지금 뭐 이거 그래픽카드 잘 안 팔릴 것 같다 그러고, 그래서 주식은 buy the dip인 거예요. 여러분, 냉정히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엔비디아가 고작 코인 때문에, 엔비디아가 고작 AR 때문에, 인수권 때문에 기업의 생사가 왔다 갔다 할까요? 그건 엔비디아라는 종목을 정말 잘못 이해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 부분들이 단기적인 조정의 재료로 적용될 수는 있지만 엔비디아의 장기적인 플랜 그거는 껌도 안 되는 거예요. 오히려 엔비디아는 지금 정말 우량 종목으로 도약을 한 단계 하기 위한 마지막 진통의 관문을 겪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엔비디아 걱정은 하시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 사두시는 거죠. 단 성격 급한 분들, 뭐 한두 달 안에 그냥 무조건 수익 숨고르기 할 승부수를 던질 분들은 사시면 안 되죠. 엔비디아는 그렇게 그런 식으로 접근하는 종목이 아니거든요. 그런 측 이렇게 종목을 들어가시는 거예요. 그럼 테슬라도 한번 볼까요? 어떻습니까? 저 같으면 테슬라 안 삽니다. 왜요? 보이십니까? 테슬라의 지금 고점들이 계속해서 낮아지고 있어요. 추세가 하락으로 내려가고 있고, 물론 1000불에서 지지가 되고 있는데, 저 같으면 언제 사냐면 요거와 요거 우리가 공부했죠. 지모리법. 요게 결정이 나는 요때 저는 이거 결과를 보고 살 겁니다. 뭐 최근에 SEC가 뭐 테슬라의 뭐 태양광 어쩌고 저쩌고 조사에 들어갔다. 그쵸. 그런 것도 테슬라한테 참 악재죠. 하지만 그거는 나중 문제고, 그런 건 나중 문제고, 조사 들어갔는데 혐의 없음으로 나올 수도 있잖아요. 테슬라의 지금 차트의 모습을 보면 추세가 지금 아직까지 상승으로 전환되지 못하고 있는, 1000불 뚫고 나서는 여러분 보십시오. 그대로 나오죠. 자, 저항선의 끝에 딱 테슬라도 찍고 그 다음 계속 내려오고 있다는 것. 그래서 이때 들어가시면 안 되는 거예요. 응? 합리화시키는 강제존보가 여러분의 주식 투자한테 좋은 게 결코 아닙니다. 나는 10년 테슬라 묻어갈 거니까 상관없어. 속은 쓰리시잖아요. 자, 마소 볼까요?
어떻죠? 요 모습이죠. 딱 중간 정도죠. 그럼 사면 될까요? 안 될까요? 사도 되죠. 사도 되죠. 그럼 사서 이 빨간 선을 넘어가면은 계속 킵 고잉 하는 거고, 이 빨간 선을 맞고 내려오면 일단 익절 한번 하는 거고, 여전히 짧게 짧게 끊어서 수익을 내라고 하는 입장에는 저는 변함이 없습니다. 넷플릭스도 마찬가지고, 넷플릭스 같은 경우는 저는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다고 봐요. 하지만 한 가지 호재만으로는, 이 오징어 게임의 호재만으로는 계속 가기가 쉽지는 않은 모양새죠. 추세가 많이 흘렀거든요. 그리고 더블 TV 지금 double top 위에 나왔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여전히 성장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종목인데, 이런 날은 자 무엇을 해야 되느냐면, 제가 이제 적어드릴게요. 이런 날은 무엇을 해야 되느냐? 그동안 종목 못 줄였던 종목을 줄이는 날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종목을 줄이는 날로 삼으세요. 제발 악순환의 환상에서 벗어나세요. 오늘 조금 올랐으니까 응? 야, 앞으로 더 가겠구나. 특히 소형 성장주 갖고 계신 분들 택도 없는 소리입니다. 소형 성장주의 추세는 올해가 가기 전까지 오기 힘듭니다. 소형 성장주에 물리셨던 분은 익절을 하시든 손절을 하시든 오늘 같은 날 줄이시는 거예요. 응? 더 갈 수도 있다? 그러면 반만 줄이시는 거예요. 오케이? 그다음 두 번째는 뭐 하시는 날인지 아세요? 두 번째는 오늘 같은 날 어떠한 종목이 대장주냐를 오늘 같은 날 시장이 알려주는 거예요. 오늘 같은 날 어떤 종목 제일 갈까요? 풀러볼까요? 와, 오늘 같은 날도 못 가는 종목이 있네요. 그쵸? <laughs> 가치주, 홈디포, 월마트 어쩔 수 없죠. 자, 대부분 다 팔았죠. 그럼 오늘 같은 날 어떤 종목이 제일 잘 갈까요? 엔비디아네요. 플러스 6.86. 와우, 하루 만에 6.86%. 그럼 엔비디아는 시장이 지금 대장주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쵸? 엔비디아는. 그래서 엔비디아, 엔비디아, 갑비디아, 무슨 진짜 엄청난 비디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시장을 어저께까지 조정받았다가 올라갈 때 어떤 종목이 가장 치고 나가면서 시장을 이끌고 갈 것이냐. 물론 시가총액도 봐야겠지만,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주워 담아야 되는 것이 바로 요즘같이 변동폭이 아주 큰, 여러분 변동폭 사라지지 않았어요. 산타 랠리가 온다라고 제가 말씀은 드렸지만 제 예상이 틀릴 수도 있어요. 주식은 무당이 아니에요. 대응이에요. 하지만 대응을 하기 위해서는 이런 장에서 어떤 종목들이 못 가느냐, 어떤 종목들이 가느냐. 반대로 말하면 이런 날도 못 가는 종목들이 있어. 가차없이 던져버리셔야죠. 한번 볼까요? 팔란이 이런 날 가나 안 가나?
가네요. 4.36. 자, 얼마 전에 팔라니 오픈 영상에서 제가 알려드렸던 팔라니의 이 최저, 이 지지선 말씀드렸던 대로, 그쵸. 반등이 지금 시작이 되고 있지만 추세가 전환이 안 됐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 지켜봐야 되는 거죠. 다큐사인 오늘은 좀 조정을 받네요. 어제 근데 굉장히 급등하는 모습 보여줬죠. 1시간 차트로 볼까요? 그쵸. 하지만 여전히 다큐사인 같은 경우에 이 갭을 메꾸기에는, 이런 엄청난 갭을 메꾸기에는 뭔가 강력한 모멘텀이 있어야 돼요. 그 모멘텀이 나오기 전까지는 들어가시면 안 되는 겁니다. 아셨죠? 요까지 도움이 되셨으면 모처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고요. 격려의 댓글도 사양하지 않겠습니다. 고맙습니다.